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밤이 가장 길다는 절기 동지란 이름에 걸맞지 않게 오늘은 포근한 주말이었습니다. 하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며칠째 말썽인데요. 성탄절 휴일이 낀 다음 주에도 마스크는 계속 착용하셔야겠습니다. 황재실 기자입니다.
젓고 젓고 또 젓습니다. 액운을 물리쳐준다는 붉은 팥을 하루 꼬박 삶아냈습니다. 나이 한 살을 더 먹는다는 뜻의 하얀 새알 경단도 듬뿍 담았습니다. 이 사찰에서는 오늘 하루 오만 명분의 동지팥죽을 준비했습니다.
팥죽이 타기 때문에 물어 붓는다 이겁니다. 물어 부으면 팥죽이 안 돼요. 맛도 변하고 맛 들어가. 그러니까 이 팥죽 하나에 오만 정성이 다 들어간다는 거죠.
겨울밤이 가장 깊은 절기라는데 한낮 기온은 봄 기운이 느껴지는 십오 도. 거리는 연말 분위기로 한껏 들떠 있는데 계절은 시계를 거꾸로 돌린 듯합니다.
아, 저희가 지금 여행을 하고 있는데 여행을 하면서 돈이 좀 떨어져가지고 저희가 갖고 있는 거 팔면서 좀 이렇게 좀 재밌게 여행을 하려고.
시험 합격과 취업 성공. 시민들의 새해 소원 쪽지는 올해도 간절합니다.
어, 약간 연말의 설레임? 사람들도 많고 되게 행복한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
부산 지역은 오늘 대부분 지역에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. 내일 비가 내리겠지만 먼지 농도는 여전히 높겠고 성탄절인 화요일을 포함해 다음 주 내내 공기는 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엠비씨 뉴스 황지실입니다.
부산의 지역 내 총생산이 관련 통계조사 이후 처음으로 인천에 뒤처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칠 년 지역소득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부산의 지역 내 총생산은 팔십삼조 이천구백팔십칠억 원으로 전년도 팔십일조 이천육백여억 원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지난해 인천의 지역 내 총생산은 팔십사조 오백구십사억 원으로 통계청 조사가 시작된 지난 이천삼 년 이후 사상 처음으로 부산을 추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부산시는 이천이십일 년 문을 여는 국회도서관 부산 분관에서 도서 대출이 가능하도록 국회에 건의할 계획입니다. 삼 층 규모의 부산 분관은 전시관과 멀티미디어실이 들어설 일 층은 개방하지만 도서와 자료는 열람만 할 수 있습니다. 부산시는 보유도서의 일반 대출을 포함해 자료 교류 등 활용 방안을 국회도서관 본관 측과 논의를 시작할 계획입니다. 강서구 명지동에 건립되는 부산 본관은 내년 삼월 착공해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개관합니다.
정부가 일과 생활 균형 지수를 개발해 산출한 결과 부산이 서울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일과 생활 균형 지수를 보면 전국 평균은 삼십칠 점 일 점으로 서울이 사십삼 점 일 점으로 전국 일 위, 부산은 삼십구 점 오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일과 생활 균형 지수는 일과 생활 간의 시간적인 균형, 인식 태도의 균형, 성별 균형 등 관련 지표를 종합해 평가한 것으로 고용부가 한국여성정책연구원에 의뢰해 개발한 겁니다. 부산시가 텃밭을 대폭 늘려 도시농부 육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부산시는 최근 이천십구 년 도시농업 육성사업 시행계획과 도시농업 활성화 추진계획을 확정하고 이같이 밝혔습니다.